지금 방문을 잠깐 열었거든요. 선물이가 나왔어요. <laughs> 못 살겠다. 이게 뭐 합사도 아니고. 뭐? 응? 깻잎이하고 콩이 놀랬어. 거기 옆불떼기 거기 앉아있어라. 이걸 합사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노? 아니 콩이도 그렇고 애들이 저 방에서 딱 나오면 제일 먼저 가던 곳이 베란다 세탁기 뒤에 다 있다가 애들이 이렇게 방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선물이는 희한하네요. 바로 방으로 직진이네. 엄마한테 응 이러는 거 아니야. 깻잎아, 깻잎아, 콩아. 저쪽 방문 열어놓을 테니까 불편하면 네 방에 들어가. 선물아.